안녕하세요, 포마인입니다. 이번에 강좌할 것은 큐피트의 화살 만들기입니다. 이렇게 동물들에게 화살을 쏘면 서로 다가가서 번식합니다. 그럼 원리부터 설명하겠습니다. 이 화살은 커맨드로만 얻을 수 있는 제작 불가능한 화살입니다. 그리고 여기엔 엄청난 수치의 행운이 있죠. 동물이 이 화살을 맞으면 행운에 걸리고 행운 효과를 가진 entity를 감지해서 여러 데이터를 수정한 뒤 행운을 지우는 겁니다. 그럼 커맨드를 알아봅시다. 먼저 이 특별한 화살을 지급하는 명령어입니다. 그리고 이제 데이터를 수정하는 커맨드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반복형 커맨드 블록을 설치하고 이 커맨드를 씁니다. 이건 행운 효과를 주는 화살의 데미지를 영으로 만드는 커맨드입니다. 큐피트의 화살을 맞고 죽어버리면 뭔가 이상하겠죠? 다음은 연쇄형 커맨드 블록을 설치해 이 커맨드를 씁니다. 이건 행운을 가진 entity를 감지해서 hurt by timestamp를 수정하는 커맨드인데요. 왠지는 모르겠는데 이 엔비티를 수정하면 동물들이 피해를 입어도 도망가지 않더라고요. 다음은 연쇄형 커맨드 블록을 설치해 이 커맨드를 씁니다. 이건 inLove라는 엔비티를 수정해서 동물들이 번식하는 마음을 가지게 합니다. 음식을 줬을 때 기본 수치가 육백이라 저도 육백으로 설정했는데요. 여러분이 원하는 틱으로 바꿔도 무방합니다. 마지막으로 연쇄형 커맨드 블록을 더 설치해 이 커맨드를 씁니다. 행운이 계속 달려있으면 커맨드가 무한 반복되기 때문에 행운을 없애줍니다. 이렇게 커맨드 제작이 끝났습니다. 여러분도 이 화살을 만들어서 여러 동물에게 쏴보세요. 여러분, 그럼 안녕.